다이소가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출시한 천원 상품 중 가장 주목받는 아이템은 팩미인 하이드로겔 V 마스크팩이다. 얼굴과 턱 라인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이 제품은 귀에 걸 수 있는 구조로 설계돼 밀착력이 뛰어나다. 콜라겐과 고농축 에센스 성분이 포함돼 있어 피부 탄력 개선과 붓기 완화에 도움을 준다는 것이 업체 측 설명이다. 이 마스크팩은 출시 후 천칠백 건이 넘는 리뷰가 달릴 정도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소비자들은 저렴한 가격 대비 뛰어난 효과와 사용 편의성을 장점으로 꼽고 있다. 뷰티 제품 외에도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아이템들이 천원 라인업에 포함됐다. 상품번호 백사만 칠천오백사십인 바닥 긁힘 방지 패드 대형은 의자나 가구 하단에 부착해 바닥 손상을 막고 소음을 줄여주는 제품이다. 한 팩에 열두 개가 들어있어 경제성도 높다. 실제 구매 고객들의 재구매율이 높다는 점에서 만족도를 확인할 수 있다. 주방용품으로는 실리콘 다용도 받침대가 호평받고 있다. 냄비 받침은 물론 컵 받침, 스마트폰 거치대로도 활용할 수 있는 만능 아이템이다. 내열성이 우수해 변형이 적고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갖춰 주방 필수품으로 자리 잡고 있다. 상품번호 육만 사천이백이십육인 순백 화이트 종지 겸 수저 받침은 단순하면서도 기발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상품이다. 국물이나 소스가 식탁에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수저 받침 두 개가 세트로 구성돼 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가정용은 물론 외식업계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 캐릭터 상품으로는 헬로키티 접이식 거울 브러쉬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핑크색 헬로키티 디자인의 접이식 거울과 헤어 브러쉬가 한 세트로 구성된 이 제품은 휴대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킨다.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사 점 칠 점의 높은 평점과 함께 팔십팔 건 이상의 좋은 후기가 올라와 있다.
여름철 주방 위생 확 바꿔주는 다이소 주방템. 최근엔 입고되자마자 품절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주부들 사이에서 난리난 다이소 주방 아이템이 있다. 작은 도구 하나가 주는 편리함이 커. 한 번 쓰면 늦게 알게 된 게 아쉬울 만큼 만족도가 높다. 그 제품은 두루마리보다 더 편한 리빙 뽑아 쓰는 키친타올이다. 한 장씩 뽑아 쓸 수 있는 구조의 키친타올이다. 다이소 주방용품 카테고리에서 일 위를 차지했을 만큼 인기지만 가성비만으로 주목받는 건 아니다. 천 원이라는 가격에 백오십 매가 들어있어 십 매당 약 육십칠 원으로 시중 제품보다 저렴한 편이다. 가로 세로 이십이 센티미터 크기의 정사각형 형태로 지름 이십칠 센티미터 접시도 충분히 덮을 수 있다. 두루마리 타입보다 먼지가 덜 날리고 흡수력도 좋다는 평가가 많다. 뽑아 쓰는 방식이라 요리 중에도 한 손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후기에서는 이 제품 쓰고 다른 키친타올로 못 돌아간다.
쟁여놓고 쓴다는 반응이 많다. 키친타올은 법적으로 형광증백제를 사용할 수 없으며 해당 제품도 유브이 라이트 테스트에서 반응이 없다는 후기가 확인됐다. 다이소몰이 여름철 건강과 뷰티 상품을 한자리에 모은 기획전을 마련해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아성다이소는 십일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는 이십일 일 오후 여섯 시까지 다이소몰에서 뷰티와 헬스 인기 상품 삼백여 종을 모아 소개하는 다이소데이 뷰티 헬스 챌린지 행사를 진행한다고 십일 일 밝혔다. 다이소 관계자는 건강과 자기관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고객들에게 보다 재미있고 가성비 좋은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자 이번 행사를 기획했다고 밝혔다. 대표 코너인 오늘의 특별 입고템에서는 한때 품절 사태를 빚었던 인기 제품들이 다시 입고됐다. 에스엔에스에서 인기를 끈 대왕 물방울 팡팡 퍼프는 넓은 면적과 삼중 구조로 쿠션감을 높였으며 물방울 모양으로 얼굴 구석구석 세밀한 화장이 가능하다. 행사 내 뷰티 앤드 헬스 챌린지 코너에서는 담당 엠디가 엄선한 상품을 선보인다. 피부관리 부문에는 내시픽 화이트닝 모이스처 크림, 메이크업 부문에는 입큰 퍼스널톤 코렉팅 블러, 팩트라벤더가 대표 상품으로 소개됐다. 건강식품 부문은 이너뷰 다이어트 가르시니아, 홈트레이닝 부문은 접이식, 푸시업 보드가 준비됐다. 이 밖에 메디필, 트윙클팝, 코시에로 등 신규 브랜드 제품과 함께 자외선 차단제, 쿨링 스틱, 여름철 스킨케어 제품을 라스트 썸머템으로 구성해 판매한다. 행사 기간 출석 체크 참여 시 최대 오만 포인트를 받을 수 있으며 행사 상품을 구매하고 리뷰를 작성하면 경품이 제공된다. 또한 십일 일간 매일 받을 수 있는 배송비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지급된다.
화장품 맛집 다이소에서 히트작이 또 하나 탄생했다. 애경산업은 커버 터치업 메이크업 브랜드 투에딧이 다이소 론칭 칠 개월 만에 내부 매출 기준 누적 판매량 백삼십만 개를 돌파했다고 밝혔다. 애경산업에 따르면 투에딧은 지난해 십일월 다이소를 통해 첫 선을 보인 후 지난달 기준 백삼십만 개 이상 판매된 것으로 집계됐다. 합리적인 소비를 추구하는 천이십 세대의 소비 성향이 반영된 것으로 분석된다고 회사는 밝혔다. 투에딧에서 가장 인기를 끈 제품은 트임 아이라이너다. 눈 밑 삼각존에 특화된 컬러로 눈매 확장 메이크업이 가능한 이 제품은 동일 기간 이십삼만 개 이상 판매됐다. 삼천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도 불구하고 높은 퀄리티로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실제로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유명 브랜드의 밑트임 연출 제품과 사용감이 비슷하다, 애교살 메이크업에 사용하기 좋다 등의 dupe 소비 트렌드가 반영된 후기가 이어지고 있다. 고가의 브랜드 제품 대신 저렴한 대체제를 찾는 잘파 세대의 소비 패턴을 보여준다. 앞서 투에딧은 출시 초기에 다이소몰에 일 차 입고된 스물여덟 개의 제품 중 절반이 오 일 만에 완판되며 다이소 품절템으로 주목받기도 했다. 이러한 폭발적인 인기는 투에딧이 트렌드에 민감한 잘파 세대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했음을 보여준다. 투에딧은 얼굴 부위별로 메이크업의 디테일을 살려 확실한 메이크업 효과를 주는 다양한 제품으로 구성됐다.
가격대는 이천 원부터 오천 원까지로 합리적이다. 아이라이너 오 종 삼천 원, 아이브로우 오 종 삼천 원, 스틱 아이섀도우 삼 종 삼천 원, 립앤치크 멀티 스틱 삼 종 삼천 원, 글레이즈 빔 삼 종 오천 원, 쉐딩 멀티 스틱 이 종 삼천 원, 하이라이터 멀티 스틱 이 종 삼천 원, 스킨 커버 컨실 팔레트 이 종 오천 원, 블러 파우더 팩트 이 종 오천 원, 블렌딩 브러쉬 이천 원, 컨실러 브러쉬 이천 원, 파우더 브러쉬 오천 원 등 총 이십팔 종의 제품을 출시했다. 다이소는 화장품 대기업들과 손잡고 전용 브랜드를 잇따라 론칭하며 국민 화장품 가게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아모레퍼시픽의 미모 바이 마몽드는 지난해 구월 다이소 출시 네 개월 만에 누적 판매 백만 개를 돌파하기도 했다. 투에딧도 그 뒤를 이으며 성공 사례를 만들어가고 있다. 투에딧의 성공 요인은 단순히 저렴한 가격에만 있지 않다. 트렌드에 민감한 잘파 세대의 메이크업 니즈를 정확히 파악해 각 부위별로 세분화된 제품을 출시한 것이 주요했다. 예를 들어 트임 아이라이너의 경우 눈 밑 삼각존에 특화된 컬러로 눈매 확장 메이크업이 가능하도록 설계됐다. 다이소의 색조 화장품 매출은 전년과 견줘 팔십 퍼센트 성장했다. 해외 카드 결제 금액과 건수도 각각 오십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증가했다. 유럽 승무원들도 한국에 오면 다이소 화장품을 싹쓸이해 간다는 소식이 전해질 정도로 인기가 높다. 투에딧의 성공은 다이소가 단순한 생활용품점을 넘어 화장품 유통 채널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준다. 합리적인 가격과 품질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들이 잇따라 출시되면서 소비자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투에딧 관계자는 트렌드에 민감한 잘파 세대의 니즈를 반영해 얼굴 부위별로 메이크업의 디테일을 살려주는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선보인 것이 브랜드의 인기 요인으로 분석된다며 다양한 제품 출시 및 채널 확대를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더욱 확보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다이소가 선보인 전동 물총이 화제가 되고 있다. 다이소 전동 물총 가격은 오천 원이다. 어린이나 청소년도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대중적인 가격이다. 여름철 선물용으로도 가격이 괜찮다. 무난한 성능을 내는 보급형 전동 물총은 보통 시중에서 일에서 삼만 원 정도는 줘야 구매할 수 있다. 크기가 크고 성능이 좋아 마니아들이 선호하는 해외 브랜드의 고급형 전동 물총은 가격이 오만 원을 넘는 것도 있다. 다이소 전동 물총은 최근 다이소 덕후들에게 화제가 되며 다이소 여름 히트 상품 가운데 하나로 평가받고 있다. 물론 가격대가 있는 고급형 전동 물총과 단순 비교하는 건 무리겠지만 다이소 전동 물총은 여름철 물놀이를 즐기는 데에는 생각보다 괜찮은 성능을 내는 것으로 전해졌다.
다이소가 선보인 인이어 이어폰이 화제가 되고 있다. 물론 수십만 원대의 프리미엄 이어폰과 해당 제품을 단순 비교하는 건 무리겠지만 가격 대비 뛰어난 음질과 믿을 수 있는 품질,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이라고 다이소는 설명했다. 화제의 다이소 제품은 크래신 인이어 이어폰이다. 가격은 오천 원이다.
괜찮고 쓸만한 보급형 인이어 이어폰은 보통 시중에서 몇만 원은 줘야 구매할 수 있다. 다이소 크레신 인이어 이어폰은 그야말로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가격으로 책정됐다. 다이소에 따르면 크레신 씨알이에스와이엔은 육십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오디오 전문업체다. 뛰어난 음질과 디자인으로 음악 애호가들에게 호평받는 유명 브랜드다. 천구백오십구 년 전축 바늘을 생산하는 대한축침 제작소를 모태로 천구백팔십오 년 이어폰과 헤드폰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시작한 이래 지난 육십여 년 동안 오디오와 통신, 액세서리 분야의 전문업체로 인정받아왔다. 또 적극적이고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축적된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차세대 음향기기 등도 개발하고 있다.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크레신 인이어 이어폰은 삼 점 오 플러그 이어폰과 C타입 플러그 이어폰 두 종류다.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가 있다. 가격은 모두 오천 원으로 동일하다. 다이소는 크레신 인이어 이어폰 특징과 관련해 깨끗한 고품질의 음질은 물론이고 연결 부위나 사용 환경, 외부 충격 등 다양한 테스트를 거쳐 만들어졌다. 덕분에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이어폰이 완성됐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ear tip과 쉽게 엉키지 않는 약 일 점 일 미터 길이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한다. 음악 감상은 물론 통화할 때도 향상된 음향을 체감할 수 있다라고 설명했다. 다이소는 크레신 인이어 이어폰의 품질이 뛰어나다고 강조한다. 제품 포장에 국내 대기업 납품업체, 신뢰성 테스트 완료라는 문구가 큼지막하게 적혀있다. 다이소는 해당 이어폰과 관련해 높은 수준의 자체 신뢰성 테스트를 통과한 믿을 수 있는 품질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연결 테스트, 사용 환경 테스트, 외부 충격 테스트, 내약품 및 내마모 테스트를 거쳤다고 했다. 최근 에스엔에스와 주요 커뮤니티에서는 다이소 크레신 인이어 이어폰의 음질이 가격 대비 의외로 괜찮다는 구매자들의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가격을 훨씬 뛰어넘은 음질에 충격받았다. 다이소 최고의 역작 등 감탄하는 반응도 있었다. 자세한 제품 정보는 다이소 매장과 다이소몰에서 확인 가능하다.
다이소가 선보인 휴대용 전기면도기가 화제가 되고 있다. 가격 대비 무난한 성능과 휴대하기 편한 콤팩트 사이즈, 세련된 디자인이 눈길을 끈다. 제품 포장에는 밀착되어 깔끔하게 수염 절삭 휴대용 면도기라는 제품명이 적혀있다. 가격은 오천 원이다. 그야말로 부담없이 쓸 수 있는 대중적인 가격이다. 여행 갈 때 휴대하는 보급형 전기면도기는 보통 시중에서 이에서 오만 원 정도는 줘야 구매할 수 있다. 필립스, 브라운, 파나소닉 등에서 만든 고급형 전기면도기의 가격은 십만 원을 훌쩍 넘어간다. 다이소 휴대용 전기면도기는 오천 원이라는 가격 대비 무난한 성능을 낸다는 평가를 받는다. 물론 가격대가 있는 전기면도기와 단순 비교하는 건 무리겠지만 휴대하면서 간단히 면도하는 데에는 무난한 성능을 내는 것으로 전해졌다. 다이소 휴대용 전기면도기는 면도기 헤드가 피부에 밀착돼 윤곽에 맞춰 깔끔하고 안전하게 수염을 자를 수 있도록 설계됐다. 위아래로 손쉽게 작동하는 on off 스위치가 있다. 면도기 헤드는 분리 후 물 세척이 가능하다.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청소용 브러쉬와 면도기 헤드 보호용 캡도 함께 들어있다. 다이소 휴대용 전기 면도기는 여행이나 캠핑, 출장 또는 차량 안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졌다. 중고생 등 청소년들이 부담 없이 간편하게 사용하기에도 좋다. 제품의 사이즈는 가로 약 오 센티미터, 세로 약 구 센티미터로 콤팩트하다. 해당 휴대용 전기면도기는 에이에이 사이즈 건전지 두 개를 별도로 구매해 사용하면 된다. 다이소는 해당 제품의 주의사항과 관련해서는 화기, 습기에 취약하오니 주의해달라. 보관 시 제품의 물기를 모두 제거해 건조된 상태에서 보관해달라. 제품을 떨어뜨리거나 강한 충격을 줄 경우 파손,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다. 건전지가 소모되면 제품의 강도가 약해지며 느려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 그런 경우 건전지를 교체해 사용해달라고 밝혔다. 자세한 제품 정보는 다이소 매장과 다이소몰에서 확인 가능하다.